바넷의 톰캣 compound bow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케이블 tie가 되어 있는 걸 제거하시면 이 push button을 이용해서 고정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톰캣 compound bow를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arrow rest하고 조준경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화살받이와 화살꽂이는 이렇게 휴대용 케이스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나사를 분리해서 이 compound bow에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활도 두 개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요. 나사 두 개만 제거하시면 쉽게 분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보시면 cam 부분에 이 세 개의 그 연결 고리가 있는데 가운데 middle position이 있고 right position, left position이 있는데 이걸 조정함으로써 draw length와 draw weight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활을 누른 상태에서 케이블을 느슨하게 만들고 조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조절하실 때는 상단과 하단을 같이 조절을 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는 middle position으로 조종이 출시될 때는 middle position으로 출시가 되고, 그리고 19.5파운드의 length는 22인치, 좀 length가 좀 짧게 되어 있는 편입니다. 제 186에 제가 당기면 이렇게 짧은 포지션이 되는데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큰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나중에 요 곳으로 draw length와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활을 사용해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을 꼽아서 arrow rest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활을 당겨줍니다. 활을 당기실 때는 하늘 위로 힘이 모자란 데서 하늘 위로 이렇게 당기거나 하신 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실수를 해서 활이 날아가면 멀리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어디에 떨어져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활을 당기실 때는 이렇게 바닥에 대고 활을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조준경을 이용해서 활을 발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셨나요? 그리고 반드시 빈 활을 당겼다 놓으시는 건 위험합니다. 이 힘이 활로 전달돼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빈 시위를 당겼을 때는 이 케이블이 cam에서 이탈을 하거나 또는 이 시위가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심을 해주셔야 합니다. 사이즈는 대충 이 정도. 휴대하기 편하고 그리고 여성분들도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바넷의 컴파운드 톰캣이었습니다.